들어가고 있으니까 어느 정도 가까이 오면 바퀴를 풀어서 이렇게 나오는 거야, 이렇게.
음. 음.
그래서 다시 이렇게 들어가면서 잡는 거지.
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한, 한 번에는 힘들어.
어려워.
원래 주차가 제일 힘든 거야. 차 잠궜어?
어, 앉아.
너 오고 있어?
나 가고 있어.
너 신호등에 불 세 개 색깔 대봐.
어. 신호등에 불 세 개?
어.
어디 신호등에?
그냥 일반 신호등에 불 세 개 들어오잖아.
오래 걸려.
그거, 그거 세 개 들어와.
어.
<laughs> 그거 말해봐, 색깔.
초록색, 주황색, 빨간색.
아니, 왜 주황색이야?
노란색이지.
노란색이지.
근데 나도 주황색이라고 하는 것 같아.
나 다시 올 거야. 왜 주황색 아니야?
주황색 맞아.
아니야.
<laughs>
미안아.
어디니?
첫 번째가 어란 파스타가 있고요. 두 번째는 anchovy 파스타, 세 번째가 이탈리아 치즈 파스타. 이렇게 세
이거 유튜브에 올려줘. 이거? <laughs> 올릴 수 있을까?
못 올려.
올릴 수 있어.
아니, 이렇게 생겨서 못 올린다고. 어, 이렇게 생겼어.
뭐 했다?
안 보여 이게.
왜?
이거 올려야 돼.
여기 하나, 둘, 셋 보자.
어, 야, 광각 떨어졌어. 어, 언제 불었어? 언제 불었어? 출동이요!
우와! 여러분, 여기가 어디죠?
여기는 입니다.
아.
야, 근데 여기서 못 돌겠어.
나도, 나도 무서워.
야, 너네 못 돌냐?
야, 못 돌겠어.
무서워.
어, 야, 나 못 올라가겠어.
야, 얘들아!
야, 너무 제로. 하나, 둘, 셋.
생각보다 괜찮아.
나 십 초 동안 갈 수 있을까?
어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넌 할 수 있어.
깍지 아니야?
나 가? 야, 빨리 준비해, 준비해.
야, 진짜 잘한다.
또 해?
야, 뛰어내리면 재밌긴 하겠다.
잠깐만, 나 야, 지금 동영상 찍고 있잖아. 지금 뛰어내리면 되지 않아?
앞으로 앞으로?
어. 뛰어내리면 돼.
야, 어떻게 뛰어내릴 건데? 나 무서워.
뛰어내려.
야, 진짜 무릎 아파, 너네.
야, 무릎 아파. 너네 안 돼.
야, 아프다.
야, 나 안 해.
발바닥 아파.
아, 나 안 해! 안 해!
야, 여기 너무 너무 높다.
야, 위험해, 위험해.
하지 마! 하지 마! 야, 잠깐만! 나 잡아주라. 잡아달라고. 왜 싫다고 해?
어, 무릎 아프네.
아, 잡아줘.
잡아줄게.
아, 안 해, 안 해. 야, 야, 야!
잡아준다고. 야, 야, 목 맞다.
야, 나 진짜.
야, 목 맞다고.
야, 비키라고.
아, 목 맞다라고.
비키라고. 야, 야, 진짜 나 비켜! 야, 머리, 머리 줘, 머리.
어, 축하해.
나마스 인사해. 머리 달래.
네. 머리는 줘야지.
머리 됐잖아. 어떻게? 그렇게?
다중아, 지금 그냥 찍어봐.
하나, 둘, 셋.
난 그냥 찍는 거였는데.
나도 안 했어.
다 떴어.
야, 나 졸라 다
나 안 팀.
아, 잘, 잘 누르고
서봐봐. 나 들어갈 때 좀 찾아볼게.
여기 아니야?
연아 쪽으로 조금만 더 붙어봐.
그냥 먹어.
야, 추생 너무 붙은 거 아니야, 둘이?
야, 올려, 너도 일로 와. 저 주인공 하고 싶대. 뛰는 거야?
잠깐만, 왜 안 찍혀? 아, 됐다. 하나, 둘, 셋. 어, 안 찍혔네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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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너무 아쉽지?
어떻게 할 건데?
뭔가 이야기꽃을 피워야 되지 않겠어? 너무 아쉽다. 이대로 집에 가기.
그럼 뭐 어떻게? 헤븐이라도 가? 야, 추성경이 아쉽대. 지- 지금 전화 중이야, 추성경이랑.
집에 좀 가.
야, 그...
올려? 위로?
여기 지금 괜찮아?
다중아 생일 축하해.
하나, 둘.